둘, 셋,
리뷰! 안녕하세요, 빌리입니다.
네, 저희가 이번에 오월 삼일부터 사일까지 저녁 여섯 시부터 열 시까지 진행되는 이공이오 통영 국가유산 야행의 첫날 개막 행사에 초대를 받아 여러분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통영의 대표적인 국가유산이자 바다와 역사가 만나는 통영 삼도 수군 통제영에서 반짝반짝 빛나는 아름다운 밤을 만날 수 있다고 하는데요.
네, 특히 올해는 아이들이 직접 참여하는 공연과 체험이 가득하다고 합니다. 대형 인형 퍼포먼스는 물론이고요. 전통 활쏘기나 수군 갑옷 입기와 같은 특별한 전통 체험이 준비되어 있다고 합니다.
스탬프 투하를 하면 반짝반짝 천사처럼도 받을 수 있대요. 너무 기대되지 않나요?
음.
네, 삼백 년 역사를 담은 통영의 전통공예 십이공란 전시도 꼭 봐야 하고요. 밤이 되면 반짝이는 조명 포토존에서 사진도 찍을 수 있습니다.
어린이부터 가족 모두가 즐길 수 있는 공연과 체험, 그리고 전시까지 꽉꽉 채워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이번 오월 어디로 갈지 고민 중이시라면 우리 통영에서 만나요.
네, 이공이오 통영 국가유산 야행 오월 삼일 오후 일곱 시 통제영거리 주무대에서 기다리겠습니다.
통영 국가유산 여행으로
놀러오세요!